안녕하세요, 심진입니다. 어제 홍대 엠티를 갔다 와서 엄청 골골대다가 제가 잘 몰랐는데 그 너무 사람들이 재밌다 보니까 놀다가 졸면서 계속 버티면서 제가 몇 시간인지 기억이 잘 안 났었는데 새벽 다섯 시까지 있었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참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이 추억을 공유하던 사람들을 계속 만나서 뭔가를 계속 쌓아간다는 거는 참 좋구나, 인생이 풍요로워지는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어, 오늘의 얘기할 주제는 엠티를 다녀오면서 느낀 거, 새로운 사람들, 이번에 주간대학원 사람들도 같이 해서 한 백십육 명 정도였어요. 그 다 제대로 체크는 안 했는데 빠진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낯선 사람도 있고, 그리고 원래 알던 사람도 있고, 그런 이제 처음으로 같이 좀 더 규모 있는 행사를 홍익대 문화예술경영대학원에서 주관해서 했습니다. 이거를 하면서 느낀 거는 사람들이 되게 어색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음, 이렇게 사람을 사귀는 거, 그래서 거기에서 노는 거, 이런 것이 중요한가? 라는 거에 대한 얘기를 자, 짧게 하려고 합니다. 인생에서 노는 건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옛날 순수했던 시절, 어릴 때 친구들을 생각을 할 때 항상 뭐 공부했지 뭐 했지 이런 얘기보다는 우리 놀이터에서 놀았던 거, 아니면 이제 대학교에서 수업 끝나고 맥주라도 한잔 하면서 했던 거, 그런 놀았던 얘기들 많이 하거든요. 그런 걸 하면서 계속 서로에 대한 마음이 말랑말랑해지고 뭔가 편해지고 이 사람과 같이 뭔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내가 이 사람과 오래 갈지 안 갈지에 대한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내 안에 있던 거를 이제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당신과 나는 같이 할 사람입니다 하면서 남들과 공유하지 않은 그 내면 속에 있는 어떠한 이제 깊은 얘기, 그리고 공유할 수 있는 얘기들을 계속해서 대화를 하기 시작하는데, 음, 그런 것들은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지만 인생에 있어서 어떠한 아이스 브레이킹, 뭔가 사람이 좀 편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놀이라는 게 같이 있지 않으면 절대 이루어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엠티를 하면서 단순하게 뭐 술만 먹었다, 뭐 그렇게 여기 이런 모임 왔었네 라고 생각하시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이런 하나의 행위들, 그런 이벤트를 통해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대화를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그리고 이제 뭔가를 계속해서 같이 놀 수 있는 거리를 만드는 게 인생에서 나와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을 찾을 수 있고, 내가 좀 더 이제 살아가는데 나의 인생을 시너지 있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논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놀면서 이 사람과 어떠한 편한 얘기, 내 안에 있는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어, 인생에 있어서 참 좋은 기회와 행복함을 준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엠티를 다녀오면서 이번에 느끼게 된 거는 그 주간 쪽에서 이렇게 사람과 소통을 많이 못했던 그런 친구들 이런 자리를 마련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를 들을 때 어, 그래도 이런 사람들 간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행사를 기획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쉬는 날 너무 이렇게 자기에 대한 바쁜 일에만 치여서 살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같이 한번 놀아보는 게 어떠신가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하루 잘 보내세요.